안녕하세요, 길섭입니다. 여기는 평택국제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아, 이거 마스크 쓰고 이렇게 촬영하는 게 쉽지 않네요. 마스크 살짝 벗겠습니다. 여기는 평택국제여객선 터미널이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아르헨티나에서 출발한 캠핑카 통관을 하러 왔습니다.
이 차가 코치맨사의 오라이언인데요. 국내에서도 제법 팔렸다고 합니다. 차주분께서는 이천십팔 년도 미국에서 이 차를 구입해서 세계여행을 하시다가 남미에서 코로나를 피해서 한국으로 들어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등록된 미국 차가 한국으로 일시 반입되는 거고요. 국내에서 이 년까지 일시 반입이 가능합니다. 차주분은 코로나가 해결되는 대로 바로 외국으로 다시 나갈 그럴 생각을 가지고 계시지요. 그리고 비용면에서 보면 아르헨티나에서 한국까지 육천오백 불이 들었고요. 한국에서의 통관 비용은 총 오십만 원이 들었다고 합니다. 아르헨티나에서 한국까지 오는 데는 오십 일이 걸렸지요. 이 차는 평택항으로 들어왔는데요. 평택항은 서평택 아이씨에서 아주 가깝습니다. 먼저 관세무역개발원에 가서 자동차 일시반입 신고서와 몇 가지 서류를 받아가지고 세관으로 가게 됩니다. 사실 세관 건물은 따로 있는데 통관검사를 담당하는 휴대분과는 평택국제여객선 터미널에 따로 나와 있는 거예요. 이곳에서 세관 직원과 함께 자동차 전용부두에 가서 자동차 통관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국제교통자동차 운행표를 주는데 이거를 잘 보관하고 있다가 나중에 한국을 떠날 때 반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동차 전용부두는 세관 휴대품과에서 북쪽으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지요. 검사가 끝난 차가 이제 막 부두에서 나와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혹시 절차가 복잡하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연락처를 밑에 따로 적어둘 테니까요. 사전에 각 기관의 담당자들하고 미리 통화를 하고 오시면 아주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행정처리가 아주 뛰어나다는 거는 외국에 나가서 여기저기 부딪혀 보신 분들은 다 동의하리라 생각을 하는데 그러시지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이 평택항에서 처리하는 거는 전부 다 우리말로 하니까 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요. <laughs>
이렇게 로로 방식으로 차를 가지고 들어오면 차 안에 있는 물건들이 다 내 물건이 아닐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는데 이제 이 안에 이 굉장히 비싼 선글라스를 실수로 안에 놓고 아르헨티나에서 차를 붙이셨는데, 혹시나 차를 찾으러 오면서 그 선글라스가 있을까 하고 뭐 사실상 포기를 했지만, 그리고 그래도 혹시나 하고 왔는데 역시나였습니다. 역시나 없고요. 아무튼 가져갈 수 있는 거 다 가져갔다고 합니다. 조수석에 있는 저 이 거울, 얘까지 다 이게 뺄 수 있는 거니까, 뺄 수 있는 거니까 이 거울까지 싹 다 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이 묵주는, 요 성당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죠? 이 묵주는 안, 안 빼갔네요.
이 공간이 이렇게 막혀 있는 게 아니죠. 저 뒤에 침실까지 생활 공간 전부가 오픈되어 있어서 운전석에서 바로 뒤로 건너갈 수 있는, 비가 오더라도 비 맞지 않고 뒤에 가서 침실로 갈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 이렇게 편백나무로 이렇게 칸막이를 만든 거죠. 근데 정말 목수의 손길이 느껴질 만큼 정말 잘 만드셨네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시건장치를 하고, 그리고 여기다 자물쇠를 채워서 이렇게 갖고 들어오신 건데, 다행히 뒤에는 아무런 탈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나무로 짜서 칸막이를 설치해 놓고 나서 뒷부분에는 도난된 물건이 하나도 없지요. 요거 참 다니실 분들, 대륙을 넘나드는 분들은 참고하실 만합니다. 저도 사실은 이거를 고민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칸막이를 하려고 스타렉스를 로로 방식으로 보내면서 이렇게 칸막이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죠. 저는 뭐 용접을 해가지고 아예 못 들어가게 한 다음에 나중에 그라인더로 떼어낼까 하는 고민도 했었습니다. 근데 참 알뜰하게 이렇게 고리까지 다 이렇게 만드셨네요. 참 대단하시네요. 차 안이 좀 어지럽기는 한데 어지러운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태평, 예,
아르헨티나 세관에서 전부 다 뒤집어 놔가지고 정리.
예, 세관에서 다 뒤집어 놓은 거고, 이게 태평양을 건너오는 사이에 뭐 먼지도 좀 끼고 그랬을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저 운전석과 생활 공간을 이렇게 목공의 힘으로
목공의 힘으로 이렇게 막은 건데요. 코치맨사에서 제공하는 오라이언의 내부 구조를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깔끔하지요? 그리고 이 앞부분에 이렇게 운전석이 훤히 보이게 오픈이 되어 있는 구조지요. 이 부분을 이렇게 나무벽으로 막아 놓은 겁니다. 이걸 손수했으니 참 애 많이 쓰신 거지요. 대륙을 넘나드는 오버랜더들의 고민이 엿보이는 부분입니다.